그때 그 펜트하우스로 상 받으셨을 때 수미 선생님 수상 소감을 말씀하셨다고.
네, 제일 먼저 감사드린다고.
너가 했냐?
어, 그래요? 네, 선생님께 제일 먼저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아, 나 그거 못 봤다.
아, 어떡해.
그거 자료하면 찾을 수 있어. 나 못 봤어.
김수미 선생님, 먼저 감사드리겠습니다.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든 순간순간들이 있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그때마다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렸고, 근데 전 사실 진짜
어,
제가 제일 힘든 시간에 어, 선생님이 안 도와주셨으면은
음,
전 아마 살아서 지금 이 자리에 없을 거예요.
어, 내가 정말 그때 아, 저러다 은경이가 죽지 싶더라.
네, 그러니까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응.
끝날 거다라는 희망이 있으면 버티거든요.
어,
근데 사람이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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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시점에는 이걸 놓게 되는데, 딱 제가 놓게 된 날 다음 날 아침에 선생님 인터뷰가 나온 거예요.
어, 놓게 돼, 인간이. 응.
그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예,
그 생방송에 나갔어. 내가 보도국에 전화했어. 저 김수미라고 해요. 오늘 그 생방할 때 어, 저 방송인이니까 실수 안 할 테니까 오늘 그 시간에 저 좀 그 유인경 기자나 엠씨하고 연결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거짓말은 안, 안, 나는 거짓말은 안 해. 거짓말은 하지 안 하고 있는 사실대로 제가 주위에 아무도 없이 누가 아무도 말 안 하는데 내가 발벗고 나설 거야 해서 나선 거야. 그러니까 내 전화 끊고 갑자기 한 이 초 거기 스튜디오가 침묵이 있었어. 기자님도 따님 있죠? 딸과 딸처럼 딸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애미가 그게 사실이라면 나도, 나도 가만 안 둬요. 아니거든요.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랬거든. 그랬는데 예, 그 이튿날부터 기사가 없어지기 시작하고
예, 없어졌어요. 예, 어쨌든 예, 조용해졌어요.
조용해졌어. 조용해졌어.
네, 그냥 좀.
선생님, 제가 그때 방배동 자택 갔을 때 우리 강아지들 때문에 선생님이 거기 시트 다 이렇게 타월 올려놓은 거 보고서 제가 왜 선생님 제가 언젠가는 그거 찾아뵐 때 소파 커버 꼭 갖고 올래요 그랬잖아요.
응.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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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어. 어머, 어머.
저 이, 이거를 이거를 지금 몇 년 만에 <laughs> 이거를 가지고 있다가 예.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그래.
예, 그래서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두 개로 해가지고
이게, 어. 어머, 얘 이거 뭔지. 절대 비싼 건 하지 말지.
아우 선생님 그 그냥 예 제게 쓰시기 좋은 걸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세탁하셔서 예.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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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좋을 수가. 어머.
예쁘다.
왜냐, 우리 애들이 가끔 쉬아를 해.
예. 네, 네, 네.
그래갖고 소파에다가 어쩔 수가 없어. 비닐 깔고 막 이랬거든.
예, 예.
너 어떻게 그걸 기억했어? 아니야, 나는 이거 내 침대 발 아래 깔을래.
예. 예.
침대 발 아래다 깔을게.
네.
야, 이거 한 포기 딱 들어가는구나. 한 포기가.
하나야, 이제 우리 상 차리자.
네. 네.
예.
은경아, 이거 먹어보고 그 아니 간 좀 봐줘.
네.
왜냐면 신게 어느 정도인지 겨자가 어느 정도인지 뭘 더 넣어야 되겠다. 들셔?
흰 거 딱 맞고요.
응. 겨자는 톡 쏴?
아니요. 겨자도 이 정도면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러면 이거를 떠서 넣자고 여기다가. 포.
네.
이걸 들고 있으면 내가 퍼서 넣을게.
예.
응.
네. 아, 눈을 뜰 수가 없다.
응, 그만큼만 넣으면 돼. 다른 재료가 들어가야 되니까.
네. 아, 맞다. 그쵸. 이게 이거로만 하는 게 아니죠?
나하고 넣는 거 똑같이 넣어. 이렇게 키조개, 키조개 이렇게.
네네. 키조개.
응. 저기, 야, 그거, 야, 그거 먹을 만하다, 진짜.
키조개.
그다음에 이거 낙지.
네, 낙지.
응.
전복도.
넣고 새우, 새우 넣으면 되겠다. 이제 새우.
야, 문어가 엄청 큰 거다, 그거는.
네, 네.
저 굴, 굵기를 봐. 저.
아까 살았을 때는 더 대단했어. 이렇게 큰 문어는 사실 평생 한번 먹어볼까 말까 해.
그러니까요.
응.
야, 밥 잘 됐다. 문어밥이 잘 되네.
조금 먹어볼래? 손으로 조금 좀.
아, 잘 됐다.
가자.
어, 갑시다.
자, 앉읍시다.
네.
이거 빼는 게 낫지? 이 젓가락 안 쓰는 아니야.
아니, 아니, 선생님, 저 집게 갖고 왔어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자, 좋은 음식 먹고 금년 한 해 건강하게 잘 지냅시다.
네. 네.
오늘 저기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도 있어.
국물이
끝내줘요?
끝내주네.
응, 응, 다행이야.
그러니까 국물이.
야, 정말 국물이 끝내줘요. 소리가 나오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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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국물 좋으네. 어, 정말 맛있네.
보야, 이렇게 알 먹어.
아, 네.
너 고생하는데.
어머, 어머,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내 가져가서 먹어야지. <laughs> 어머, 알이야,
안 봤구나, 안 봤어.
와.
음! 다, 다. <laughs> 나와.
뭐야?
내 이거 까먹으니까 너무 웃겨서.
어.
음, 밥이 죽여주네. 어우.
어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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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국물 좋으네. 어.
어, 밥 너무 맛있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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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밥 너무 맛있어.
이게 중국집에 가면 이런 게 좀 많이 나오는데 웬만한 중국집 딱 때려버려.
어.
너무 맛있네.
진짜 깔끔하죠, 뒷맛이.
응.
예.
음.
아니 저는 솔직히 그냥 아, 방송이고 배고프면 이렇게 맛있게 보이겠지 그랬거든요.
응. 응.
근데 제가 오늘 와서 먹어보니까 더 맛있어.
그치, 더 맛있지.
어, 그래.
어, 진짜 사람들 깜짝 놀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단순히 밥 먹고 싶어 나온대.
더 맛있어. 어, 진짜.
그래야 진짜 진짜.
아, 너무 생각날 것 같아요.
우리도 이거 해신탕 좀 처음 먹어보는 거야. 어. 근데 너무 맛있어.
얘, 너는 어, 어떻게 아역 배우가 됐어?
제가 중학교 막 들어갔을 때 동생이 같은 학교 이제 중학교 딱 들어오면서 저랑
어. 어.
응, 응,
연년생이거든요. 근데 같은 반에 아역 탤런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걔가 초대해서 방송국 구경 가는데 누나도
응, 응,
어, 어.
가자고 해가지고 구경 갔거든요.
응.
거기서 그냥 길거리 캐스팅처럼
어, 그랬구나.
어머.
그래?
아마 그냥 제가 생각할 때 그 주인공분의 아역을 찾고 계셨는데 좀 이미지가 닮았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 감독님이.
아, 그래? 아,
예.
음, 케이비에스.
예, 예. 네, 케이비에스에서 첫 작품, 그래, 욕망의 문.
응,
예, 예.
응.
아역 때도 엄마가 이렇게 와서 다 원래 해주잖아요. 근데 저는 혼자 다녔었어요.
그렇지.
그래?
네. 그냥 그 보통 저희 이제 현장 가면 저희 어렸을 때 너무 기다리잖아요. 그럼 엄마 같이 가면 엄마 너무 힘든 건 거예요.
그래.
엄마 힘들지.
그거 보고 있으면.
그럼, 그럼 당근.
그러니까 그냥 제가 가서 고생하고 오는 게 저는 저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라고 한다면은
맞아, 맞아. 그렇지.
응, 응,
엄마는 거길 가서 한 데서 그렇게 고생해야 되니까 안 모시고 가고 싶더라고요.
그렇지, 그럼.
응,
어휴, 의젓했네, 의젓했네.
지방 갈 일 있으면 예 가고. 근데 그렇게 혼자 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성인 역할로 해갖고 또 하희라 언니가 나오는 그 여자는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작품이 있었거든요.
응. 그래, 있었어.
네.
한참 뒤에. 응.
응.
거기서 희라 언니가 고등학교 시절에 친구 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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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서 그 역할로 해갖고 찍는데 운동장에서 뛰는 장면이 있는데 저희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촬영 잡히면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당연하지.
운동장을 동그랗게 파갖고 저희 이제 농구부 그런 거여서 핫팬츠에 반팔티 입고 뛰는 거예요.
응. 어, 응. 아,
어느 정도였냐면 저희 땀 분장하느라고 선생님 이렇게 스프레이 뿌리잖아요.
아유, 동상 걸린 게 다행이네.
예,
응, 얼어.
그게 얼어.
땀 분장. 고드름처럼 머리카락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을 정도였거든요.
아유.
근데 그 방법은 여기서 얼어 죽지 않으려면 뛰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계속 제자리에서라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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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때 희라 언니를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엄마, 그 운전해 주시는 분, 이제 매니저 겸 이렇게 다 오셔가지고 컷 하면 막 달려가서 덮어주고 신발 갈아 신겨주고 뜨거운 거 막 이렇게 저를 보면서
어, 어, 어,
맞아, 저거야. 나도 언젠가는 꼭 어, 저렇게 다 촬영 때 와서 해주는 걸 나는 꼭 받고야 말 거야
응, 응.
어, 그래.
그랬거든요.
그럼.
제일 부러웠어요, 정말. 예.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자라면서 그래도 소녀 가장 역할을 했네. 그렇지?
네. 그러니까 네.
아무래도 이제 수입이 있으면은 집안에 좀 도움도 드려야 되고, 그치?
네. 뭐 그때는 근데 활동할 때 큰 도움이 된 건 아니지만 중학생 때부터 부모님께 돈을 받아본 적은 없어요.
큰 거는 아니었어.
어,
그러니까 그걸로 예.
어, 네가 썼구나.
첫 욕망의 불꽃 타고서도 진짜 그 당시 돈으로 지금으로 하면 뭐 몇만 원도 안 되는 돈이었는데 그걸로 뭐 했냐면 원래 첫 일을 해서 받는 돈은 주위에서 그러더라고요.
응, 응,
뭐 내복을 사드리는 거라고.
어, 어,
예. 그래서 집에 그 돈으로 엄마 거 아빠 거 내복을 사가지고 갔거든요, 제가.
아, 빨간 내복.
예. 네.
어.
근데 그 후에도 그냥 아주 소소하지만 그냥 제가 제 앞가림 하면서 예, 예, 받아 쓰진 않아 봤고 이제 스무 살 되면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막 이렇게 잘 되고 또 종합병원 때는 오히려 이제 집안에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됐고 그랬죠.
그럼 아유, 그 아유 대견하다고 생각하셨지 뭐 그럼. 음, 그렇지.
근데
그걸로 여자에 대한 고리타분한 편견을 싹 바꿔주겠어. 이제 다 왔어요. 이제 다 왔으니까 조금만 정신 차리세요. 어머니.
근데 이제 선입견이 좀 많은 분들이 생긴 게 제가 이제 뭐 성형수술, 뭐 양악 수술했다 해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뭐 막 되게
응, 응.
어, 어.
시끌시끌 많이 막 나왔었잖아요. 근데
너가 최초의 양악수술한 배우야.
예, 그게 선생님 사실은 그게 사연이 있는 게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전혀 그 수술할 생각도 없을 뿐더러 외모에도 크게 저는 약간 중성적인 이미지라 그런 거 없었는데 큰 동생이 렌트 집에 살고 있었는데 딸이 태어나고 해가지고 아기도 있는데 어, 기간이 끝나서 집을 해야 되는 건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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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도 그런 걸 얘를 미리 챙겨줄 만큼의 여력이 없는 상황인데 근데 너무 얘가 이제 당장 그냥 길에
어.
다른 데로 가야 돼, 나가야 돼.
나앉게 생긴 거예요.
나와 길에 나앉게 생긴 거야.
근데 아무리 주위를 둘러보고 다 여기저기 해봐도
해결이요, 해결책.
해봐도 안 돼.
이 목돈을
어.
안 돼.
만들기에는 그 어디에도 방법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전에 연락이 왔던 데가 있었어요.
어, 어, 어.
그런 양악 수술을 하고 자기네가 광고를 하고 돈을 주겠다.
돈을 주겠다. 모델료를.
모델료를. 그래서 그걸 받아서 아까 그 동생 집을 얼른 해줬어요.
아, 아오. 어머, 얘
아이고, 아이고.
근데 전 사실 제가 이제 좀, 좀 속상한 거는 이런 거를 이제 꾹꾹 그냥 다 그냥 속에만 저는 넣고 있거든요.
어떡하면 좋아.
그게 왜냐면
얘, 너 사실 그 당시에 네가 그런 사정으로 했다고 말할 순 없잖아.
네. 그냥 그거에 대해서 예.
어떻게 미주알 고주알 어떻게
예.
그럼, 그 뭐 그럼, 그럼.
그런 말을 해. 그러면 그 진실을 변명하는 줄 알아.
그러니까 예. 네, 그 당시는요.
그 당시는.
예, 예.
그게 진실인데 에이 아무리 뭐 그 돈 없어갖고 뭐 했을까 거짓말인 줄 알아.
진짜 그 돈도 없었던 건데.
얘 너는 왜 그렇게 박복하냐 이년아.
예. 길에 나앉을 상황.
나는 너가 이뻐지려고 한 줄 알았어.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알았지. 본인, 본인의 뭐 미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은경이가 동생 때문에 그랬다면 박수 받을 일이야.
그래서 나는 그니까 박수 받을 일이지.
정말이야.
얘 사실은 그런 누나가 어딨냐.
그럼 왜 안 그러냐. 그럼
자식도 아니고.
정말 대단하다. 은경이 대단하고
아니에요.
아우 얘는 정말
제가 더 좀
이제 그럼 이제는 정말이야.
얘는 정말 꽃길만 걸어야 돼.
힘든 일 많이 겪고 이제는 정말이야.
내가 내가 오늘 밤부터 우리 은경이는 꽃길만 걷게 해달라고 내가 죽을 때까지 기도할게.
음 그래 그래.
정말이야. 어.
아유 정말
너는 이제 이제 은경아, 너는 꽃길만 걸, 걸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저
옛날 얘기하고 살, 살아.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늘 여기 방송 오기 전 직전까지도 막 공황이 오는 거예요.
어, 살아. 응.
이게 왜냐면
어, 어, 어,
혹시나 이게 또 잘못 왜곡되고 막 이래가지고 선생님께 누가 되면 어떡하지 해가지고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가 돼도 괜찮아. 어, 이제, 이제 사람들이 너를 음.
괜찮아.
몰랐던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왜곡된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제 너를 더 이해할 거야. 그리고 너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남 신경 쓰지 마.
네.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싶어요.
남의 말 삼 일 못 가.
네.
신경 쓰지 마. 응.
지금까지 너무 바보같이 살았는데 이제 좀, 좀 야물게 좀, 예.
응. 응. 야물게. 그리고 이제 더 뭘 겪냐.
예.
겪을 일이 없어.
모든 게 원만하고 이제는 그래. 그동안에 그렇잖아. 많은 시련도 겪고 힘든 일도 겪고 이제는 더 이상 더 겪을 것도 없어.
어, 내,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럼 겪을 것도 없어 이제는.
선생님이 계속 잘 돌봐주세요. 예, 예.
그럼, 그럼 당연하지. 그럼 당연. 은경이 옆에는 내가 있어.
선생님, 저 진짜 죽을 거 선생님이 살려놓으셨으니까 책임지셔야 돼요.
응. 응. 책임져야지. 당연히. 내가 죽기 전까지 책임질게. 언제고 전화해.
멋있다.
그리고 뭐든 달라고 해.
어, 선생님 멋있어.
달라고. 달라고 해. 응.
아유, 이제 든든하겠다.
달라 그래.
에.
근데 은경아,
네.
신은 계셔.
네, 그럼요.
우리 은경이 이렇게 다시 이쁘게 살게 해주잖아.
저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잖아요.
그럼 올 수 있었잖아.
그래서 오늘 또 해신탕도 먹었잖아요. 신이 있어서.
또
해신탕 먹고 지금 힘내서 다, 예, 힘내서 이렇게 다 말씀드리고, 네.
힘내잖아. 어, 어.
한번 다 이제 웃고
자,
자,
이제 밝은 남을 있어.
자,
선물 증정이 있어요 또 오늘.
힘냅시다.
선물 증정이 또 있어요.
예, 선물 증정도 있고.
네.
김치? 자, 김치 많이 쌌다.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아, 김치 받으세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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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맙습니다.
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어, 그래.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오늘 저 광수도 수고 많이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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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렇게 와서 일만 계속 많이 하고.
네, 네. 아, 뭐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일할 생각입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네.
신은경 화이팅! 신은경, 신은경 화이팅! 화이팅!